반가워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바지 핏별 종류별로 신발 궁합 좀 매치해 보려고 해요. 같은 옷이어도 어떤 신발을 신느냐에 따라서 키가 커 보이고 비율도 완전 좋아 보이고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채널 고정. 오늘 준비한 바지들은 여러분들 흔히들 입는 semi wide fit, 일자 fit, tapered fit, jogger 팬츠, 버뮤다 팬츠, flare fit 뭐 등등등등 기본 스타일들을 다 라인업을 하고, 그리고 신발들도 운동화부터 샌들, 부츠, 그리고 high top, flat shoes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어요. 어떤 것들이 제일 궁합이 좋으려나 좋으려나. <laughs> 첫 번째, semi wide fit의 좀 긴 기장 요 느낌. 제가 요즘 스타일로 살짝 여유있게 이렇게 바지를 내려 입으면 예뻐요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비율 때문에 안 되겠어요, 너무 다리가 짧아 보인다 이런 댓글 굉장히 많이 주셨거든요. 그랬을 때 운동화를 신어도 되고 샌들을 신어도 되는데 키가 커 보이려면 굽을 챙겨야 돼요. <laughs> 그거는 솔직히 사실이에요. 근데 굽이 높지만 굽이 높아 보이지 않는 신발을 선택하는 것도 포인트가 되고, 굽이 너무 집중되게 보이지 않게 하는 것도 포인트가 되고, 여러 가지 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막 많이 내려 입었다 이건 아니고 딱 요 정도거든요. 일단 상의를 찔러서 하던지 아니면 짧은 기장감이 좋고 우리가 평소에 신던 운동화보다는 조금 더 굽이 있는 스타일로 가는 거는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요 세미 와이드 바지 핏 자체가 신발을 어느 정도 요렇게 덮어주거든요. 요렇게. 여기 지금 한번 분할이 있잖아요. 두꺼운 굽이라는 느낌이 안 드는 마법의 신발이라고나 할까. 볼드한 운동화지만 투박하지 않아서 약간 귀여운 느낌? 그런 것들이 되게 매력있고, 이게 그레이랑 화이트 배색이기 때문에 부드럽게 이어지는 컬러감? 이런 아이템이 요즘 low-rise 팬츠랑 궁합이 최고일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에는 통굽으로 되어 있는 fisherman 스타일의 샌들을 신어봤는데 이런 통굽을 이 정도까지 가려줄 수 있는 요 느낌. 이렇게 플랫폼으로 되어 있는 신발들 하나 정도 있으면 좋은 아이템인데 무게를 체크해 보시는 게 좋아요. 어떤 거는 굉장히 무겁고 벽돌 같은 느낌이지만 전혀 무겁지 않은 이런 아이템들도 있거든요. 체크해 보시고, 이런 semi wide fit 데님은 거의 모든 체형을 다 커버해주는 아이템이거든요. 하나 정도 있으면 굉장히 코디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고, 바지 기장을 이렇게 내려주고 입으면 100점 만점. 진한색 중청 데님의 일자 팬츠를 입어볼 건데 이번에는 슬링백 구두랑 블랙 플랫폼 운동화를 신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바지 핏에 대한 신발도 신발인데 전체적으로 지금 딱 트렌드에 맞는 스타일들 위주로만 보여드리려고 해요. 가장 요즘스러운 요 바지. 봄에서 여름까지 입기에 딱 좋은 약간 얇은 느낌의 청바지인데 허벅지 부분에 살짝 이렇게 워싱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날씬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기장감 좋고 앞은 조금 더 내려와 있고 뒤는 조금 더 올라가 있어서 허리라인 안정적이고 이게 옆에서 보면 또 날씬해 보이는 느낌도 있어요. 구두를 신을 때 일단 앞코가 뾰족할 것, 그리고 발등이 보이더라도 이렇게 뾰족하게 빠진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좀 도움이 돼요. 구두 밑에 한 1cm 정도 보이게 한 5, 6cm 정도를 숨기는 거지. 그리고 상의를 통일해서 조금 더 길어 보이게. 제가 지금 헤어핀을 했는데 머리 위쪽 있잖아요. 얼굴 근처 쪽으로 시선을 좀 올려주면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구두를 신는다면 이런 스타일로 semi wide fit 완성! 일자로 툭 떨어지는 바지들은 이렇게 두 단, 세 단 접어서 발등을 좀 노출시켜서 구두랑 신어주면 궁합이 좋거든요. 훨씬 좀 비율이 좋아 보여서 운동화를 신어서 어정쩡하게 이렇게 시선이 끊기는 거는 좀 B. 이렇게 진한 컬러의 데님이랑 운동화를 신겠다 했을 때, 그럴 때는 일단 어두운 신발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검정으로 조금 연결시켜주는 느낌을 주고, 이 운동화가 포즈간츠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이 브랜드의 스테디셀러거든요. 확실히 뭔가 그 매력을 알겠어. 굽이 높이 있지만 외관에서는 굽이 높다는 느낌이 안 드는 거, 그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 버뮤다 팬츠 많이 입을 계절이잖아요. 비율도 좋아 보이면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궁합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스킨톤으로 양말 없이 그냥 쭉 시선 올라가게 이런 거 있고, 만약에 운동화를 신겠다 했을 때는 굽이 요렇게 요즘 스타일로 chunky하게 살짝 있으면서 이럴 때는 양말을 신어주는데 신발이 검은색이랑 같이 올라가게 요런 거 효과적이고, 종아리를 다 가려주는 요런 부츠를 신는다든지 요 세 가지 버전을 보여드릴게요. 이름 5개인가? 3개. <laughs> 무릎 위에서 한 5cm, 10cm 사이 정도 되는 그게 가장 보기가 편안하거든요. 그런 정도 기장의 버뮤다 팬츠 입고 내 스킨톤이랑 맞춰서 이런 거 신으시면 낮은 신발을 신었어도 훨씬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내 다리 컬러랑 비슷한 신발 하나 확보하면 좋아요. 요즘 사실 예쁜 스타일은 이런 버뮤다 팬츠 입었을 때 양말을 같이 이렇게 신어주는 건데, 이 양말을 신자니 종아리 길이가 항상 고민이다 그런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양말 색깔이랑 신발 컬러가 같이 올라와주면 그거는 너무 좋은 <laughs> 방법이지. 지금 이렇게 귀여운 플랫폼 슈즈를 신었거든요. 운동화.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이렇게 있는 이런 파이핑 이런 것 때문에 발이 굉장히 귀엽게 느껴지고, 플랫폼에서 기본 확보되는 굽이라는 게 있어서 반바지 입을 때는 이런 스타일로 같이 매치를 하면 길어 보이면서 이 부츠를 신을 때도 여러분 포인트가 있어요. 굽이 있는 거를 신을 때 그 굽이 몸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랑 굽의 컬러가 같이 올라가는 거. 굽이 뭐 브라운이나 뭐 카멜이나 그런 것도 많잖아요. 블랙이나 그런 것들은 일단 또 단절돼 보이거든요. 길어 보이는 목적이라면 이렇게 연결돼 있는 이런 스타일이 괜찮고, 부츠의 기장은 내가 좀 커버하고 싶은 모양을 반 이상은 가려주는 데서 끊기는 게, 만약에 다리 알이 여기 있는데 여기까지 내려왔으면 이 부츠는 좀 별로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그 종아리 알까지는 올라와줘서 괜찮죠. 가장 대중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을 만한 핏인 것 같아요. 이 바지 이거 WV 프로젝트인데 흑청이랑 그레이청으로 한번 코디를 해보려고요. 바로 여러분 요런 팬츠 있잖아요. 막 기장이 너무 길지 않은 일자 핏이 여유 있는 요런 스타일에 요렇게 샌들, 발목을 아예 가려지게 high top, 바지 기장을 보이지 않게 부츠를 신는다든지 요렇게 세 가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배꼽 아래로 살짝 걸쳐 입었거든요. 그럼 이제 미디가 또 이만큼 살짝 길어지잖아요. 딱 그만큼 상쇄시켜주는 미들굽 정도의 샌들을 신어봤어요. 근데 스트랩이 여기 이렇게 걸리는 신발 있잖아요. 바지 밑단보다도 발등에 한번 이렇게 걸리는 신발들, 이런 것들은 시선 탁탁 잘라서 길어 보이는 느낌이 없거든요. 확실하게 발등을 다 보여주는 게 훨씬 샌들은 도움이 된다는 거. 블랙 데님을 입고 제가 요 아이보리 톤 정도 되는 요 부츠를 신었거든요. 근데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바지 컬러랑 부츠 컬러가 맞는 게 맞아요. 그게 베스트이고, 그렇지만 계절을 생각해서 제가 요렇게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요것도 괜찮지 뭐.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 굽이랑 부츠의 바디랑 컬러감이 똑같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굽이 좀 있는 부츠인데 그 봤을 때는 그렇게 막 굽 높은 부츠를 신었다는 느낌이 안 들거든요. 그게 포인트지. 기장이 길지 않은 일자 핏 이런 팬츠를 입을 때 바지 컬러와 비슷한 high top 신발을 매치를 해서 발목이 드러나는 거를 보이지 않게 하는 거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일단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존에 있는 크롭 기장의 바지도 많고 긴 팬츠가 불편해서 싫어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여전히 이런 스타일은 계속 인기가 있는 아이템이어서 컬러를 맞춰서 신는 거 이런 거 도움이 되고, 상의를 조금 타이트하고 컬러를 맞춰서 입게 되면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쑥 연결이 돼서 <laughs> 길어 보이는데 좀 효과가 있어요. 신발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스웨 셋업이랑 비슷하게 내려가는 톤으로 한번 골라봤어요. 원래는 굽이 요 정도인데 이런 식으로 굽에서 분할이 있으면 전체 굽보다는 얘가 높은 걸 신는다 그런 느낌이 안 되는 효과가 있어요.
신발 컬러가 완전 코디 잘 되는 짙은 크림 컬러의 outsole에 블랙 스티치들이 귀엽게 있는데 뭔가 만화 같은 느낌? 굉장히 통통 튀는 느낌이에요. 제 바지 컬러랑 이 컬러랑 비슷하게는 가는데 사이에 양말을 그 중간 톤이라도 비슷한 거 하나 신어주잖아요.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더 효과적이라는 거. 여러분 지금 제가 스킨 톤의 스윗 셋업을 입었고 양말은 신발과 바지 중간 톤 정도 되는 느낌으로 연결 줬을 때 요렇거든요. 뭐 조금 더 길어 보인다는 거는 양말을 중간 톤으로 이렇게 신어서 연결시켜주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인 것 같고, 그렇지만 더 예뻐 보이는 거는 이쪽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심플하고 굉장히 세련되고 신발 때문에 귀여운 느낌까지 있어서 저는 이 착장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자켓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움직이면 살이 이렇게 보일 정도거든요. 근데 안에 이제 이너로 블랙 top을 하나 입어줬는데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연결돼서 이렇게 키 커 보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 그레이진 WV프로젝트 제품인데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뒤쪽이 많이 올라가고 앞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V컷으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굉장히 옆모습이 예쁘고 앉았을 때도 안정감 있는 피팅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장점이에요. 데일리로 딱 입기 좋은 이런 스타일들이 그냥 코디 쉬운 아이템? 요즘에 이렇게 메리제인 낮은 거 플랫 슈즈로 이런 것도 많이 신으시잖아요. 이런 거를 어떻게 신으면 되는지, 그리고 안전빵으로 이렇게 굽이 있고 통통한 이런 운동화로 조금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을 내보도록 할게요. 요거 두 개. 일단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신을 때 발등에서 이렇게 한번 단절이 되잖아요. 메리제인 슈즈는. 그러면 발만 봤을 때는 귀여움은 있는데 전체 풀착으로 봤을 때는 시선이 끊긴 것 때문에 확실히 도움이 안 되긴 해요. 양말을 메리제인 슈즈랑 비슷한 걸로 같이 신어주거나 바지랑 연결되는 컬러로 같이 신어주거나. 제가 이쪽을 양말을 신었거든요. 신은 쪽은 확실히 신발 컬러랑 발목까지도 연결되고 톤도 전체적으로 좀 맞아서 훨씬 더 좀 시선이 연장되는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신발이 뭔가 통통거릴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서. 이 스니커즈가 여기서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연결시켜준 요거 있잖아요. 사실 살 보이는 것보다는 훨씬 낫거든요. 이렇게 연결시켜서 신어주면 훨씬 연장돼서 길어 보이고 이런 청키한 굽으로 귀여운 느낌. 여러분 요즘 뭐 슬랙스 많이 입잖아요. 이렇게 와이드 핏으로 제가 상의를 하의랑 같이 비슷하게 컬러를 좀 맞춰주고 가방만 이렇게 포인트를 하나 준 상태에서 저는 이제 요거를 신을 거예요. 이것도 굽이 사실 요만큼은 있거든요. 근데 창에서 한번 이렇게 배색 주니까 이것도 잘 안 보이고 여기 선까지 하나 있어서 확실히 이 전체 굽에 대한 착시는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지금 전체 느낌 컬러톤이랑 비슷하게 내려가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긴 기장의 와이드 슬랙스를 입을 때는 신발을 어느 정도 덮어주기 때문에 사실 보이지도 않아요, 굽은. 그래서 이럴 때 진짜 납작한 스니커즈 신는 거는 손해보는 일이야. 여러분 이런 tapered fit 그리고 좀 여유 있는 mom fit이나 baggy fit 이런 스타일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사실 미디가 좀 길고 하이 웨이스트가 많았어요. 배꼽 정도로 해서 몸선을 타는 요 정도 여유 있는 핏이 요런 바지들 있잖아요. 이런 거 너무 편하고 귀엽지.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사실 비율 좋아 보이는 거에서는 조금 거리가 먼 아이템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것들을 귀여운 느낌 플러스 조금 더 길어 보이게 입을 수 있는 신발이 당연히 높은 거죠. 높은 건데 높은 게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비슷하게 높은 신발을 신어도 조금 더 높은 거를 안 신은 것처럼 보이는 느낌. 이쪽은 이런 거 신고 이쪽은 힐을 이렇게 신었는데 두 개 높이는 제가 체감으로 거의 비슷하거든요. 신발이 이 어퍼 부분이랑 굽 컬러가 딱 연결되니까 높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높은 신발을 신는 느낌이 안 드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제가 지금 입은 바지가 생지 데님으로 이런 핏을 입었잖아요. 그랬을 때는 어두운 컬러로 같이 맞춰주면 훨씬 도움이 되고 여기에 만약에 양말까지 신으면 더 도움이 되긴 하겠죠. 그래서 chunky sole은 지금 트렌드기도 하고 잘 활용하면 사실 요즘에 입는 스타일에서 비율 좋아 보이는 거, 키 좀 커 보이는 거에 진짜 효과를 볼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제가 입고 있는 요 생지 데님 팬츠는 제멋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다리 실루엣을 아예 보이지 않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하드한 데님이어서 입기 좋을 것 같고 하체 비만인 분들한테는 커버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요즘에는 이 flare fit 입는 경향이 뭔가 학다리로 보이게 만드는 그런 느낌으로 가거든요. 기장감은 좀 아쉽지만 괜찮아요. 신발로 극복할 수 있다고. 이렇게 두 가지를 신어볼 건데 심지어 이 신발은 완전 납작한 플랫 슈즈예요. 그리고 이거 하나는 굽이 통통이 있는 통통이 스니커즈 블랙. 여러분 더 길어 보이려면 일단 양말 필수. 일단 그 디자인이 넓고 둥글어서 엄청 귀엽거든요. 저 같은 왕발이 신어도 무진장 그냥 귀엽다는 느낌. <laughs> 그리고 이 chunky 굽이 되게 요즘스럽고 근데 또 굽이 높은데 높아 보이지도 않는 그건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flare fit을 입을 때는 신발 블랙으로 통일하고 양말까지 신어주면 살 보이는 거 없이 쭉 이어지니까 이렇게 길어 보이죠. 여러분 굽이 1cm도 안 되는 플랫 슈즈를 신었거든요. 이런 플랫 슈즈를 신을 때 앞코 그리고 발등 모양을 좀 신경을 써주면 훨씬 길어 보이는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발등도 V컷 완전 날카롭게 되어 있잖아요. 쭉 뻗은 느낌을 주거든요. 여기에 만약에 블랙 양말이 조금 부담된다 그랬을 때는 투명한 블랙 판타롱 있잖아요. 그런 거라도 신어서 좀 연결성까지만 심어줘도 훨씬 좋거든요. 이런 거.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어요? 바지 핏별로 어울리는 신발들을 좀 요즘 스타일로 한번 신어봤는데 괜찮았나요? 오늘 제가 입었던 청바지 WV 프로젝트는 그 일정 기간 동안 15% 할인을 하고, 그리고 이 통통이 귀여운 요 포즈간츠는 부산 광안리에 첫 쇼룸을 오픈한다고 하거든요. 부산 분들은 가보시면 좋겠다. 저도 부산이 고향인데. <laughs> 그럼 여러분 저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